안녕하세요, 강포도입니다. 저희 영광포도원의 샤인머스켓입니다. 어, 평덕식으로 해서 한 나무 키우고 있는데, 제가 이제 새 나무 있었는데, 어, 이제 샤인머스켓보다 더 맛있는 포도들이 많기 때문에 베어냈어요. 다 베어내고 이제 한 나무 교육 때문에 한 나무 키우고 있습니다. 이제 알이 현재 이 정도인데요. 어, 이제 커지는 겁니다. 익으면서 커져요. 이미 커지고 있잖아요. 이제 강포도 농법의 특징은 이제 포도가 익으면서 커진다고 그랬잖아요. 색깔이 들면서 커진다고 그랬죠. 지금 이제 들, 색깔이 들고 있는데, 색깔이 들면서 몰라보게 달라집니다. 이제 요게 한 송인데 자연수정 시켜가지고 알섞기 전혀 안하고 그냥 달린 그대로 포도 뽑히고 달린 그대로 송이 크기만 조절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크고 있어요. 이제 알이 좀 작고 뭐 그렇다는데 그래도 크게 상품 가치는 크게 손실이 없어요. 음, 근데 이제 씨 없는 포도를 많이 선호하다 보니까 씨가 있다고 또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오히려 또 지베린 처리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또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씨가 있는 샤인머스켓. 이제 시장에서는 뭐 알아주진 않지만, 어, 소비자들은, 어, 호르몬 처리하지 않는, 어, 그냥 순수한, 어, 샤인머스켓을 원하기도 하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저희가 재배하는 건데, 이 정도 알이 큽니다. 이제 큰, 익으면서 이렇게 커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색깔이 이렇게 노랗게 돌아야 됩니다. 샤인머스켓이 초록색은 안 익은 거예요. 노랗게 이렇게 색이 들어와야 익은 겁니다. 이런 거 시장에 없잖아요. 이렇게 못 익히니까 그렇죠. 이제 이게 참 이런 말 했다고 또 비난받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문제는 심각한데 이게 돌파에 정면 돌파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어, 이렇게 색깔이 요런 색이 나야 맛있는 샤인이에요. 십팔 브릭스 이상 나오는 포도입니다. 초록색은 안 익은 거라고요. 이제 어쨌든 뭐 상인들이나 생산자들이나 초록색이 익었다고 하면 뭐 어쩔 수 없지만, 소비자가 예민한 데는요, 그게 정말 엄청난 영향을 미친 거예요. 초록색 포도를 맛있다고 판매, 판매하니까 소비자가 예민하게 된 거죠. 그런 것을 빨리빨리 인식해서 바꿔나가야 되는데, 여전히 뭐 초록색이 맛있다고 하니까 뭐 저는 할 말이 없네요. 어쨌든 저희 포도는 이제 이렇게, 어, 샤인머스켓 재배하고 있습니다. 어, 어쨌든 이, 이 포도보다 맛있는 포도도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 포도가 주로 많이 재배되는 이유가 식감도 좋고 안 익어도 신맛이 없어요. 안 익어도 신맛이 없으니까 익은 것처럼 먹는 거죠. 다른 포도는 안 익으면 쉬어서 못 먹잖아요. 근데 얘는 안 익어도 신맛이 없어요. 그러니까 마치 익은 것처럼 이렇게 먹는 겁니다. 뭐 색깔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색이 들어와야 됩니다. 이런, 이런 색깔 나지 않으면 사 먹지 마세요.
예? 예, 이렇게 이런 색이 안 나면 사 먹지 말아요. 맛없는 포도니까. 이제 이런 포도들을 맛없다고 하면 또 이제 기분 나빠할 사람이 있는데, 이렇게 색이 이렇게 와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야 맛있는 포도입니다. 음, 언발에 오줌 누는 식으로 좀 제발 하지 마시라고요. 샤인이 사실은 농민들에게 굉장한 효자 상품이었죠. 근데 이제 이게, 어, 농민이 잘못한 것인지 상인이 잘못한 것인지 모르지만 맛없는 포도를 시장에 내다 보니까 문제가 생긴 겁니다. 근데 생산량이 많아져서 그랬다고 핑계를 대는데, 생산량이 많아서 그런 게 아니라 맛없는 포도를 생산하니까 가격이 떨어진 거지 생산량이 많았다고 떨어진 건 아니죠. 아, 생산량이 많으면 수출하면 되잖아요. 수출을 못해서 혈안인데, 수출할 포도가 없어서 못 난리인데, 어, 수출을 못해서 난리인데 뭐 너무 생산량이 많아져서 문제라고? 그 이제 그거는 이제 자기 위안밖에 안 됩니다. 자, 농민들이 정말 맛있는 포도를 만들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어쨌든 이 샤인이라는 포도, 이 효자 상품이 농민들을 어, 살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는데 여러분 스스로가 발로 걷어찬 겁니다. 어쨌든 어, 올해 정말 심기일전하셔서 정말 맛있는 포도 만들지 않으면 어, 올해도 가격이 죽죽을 쓰게 되면요, 품질이 떨어지게 되면 이제 끝, 사실상 끝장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옛날에 캠벨 한 상자에 뭐 사천 원, 오천 원 나올 때하고 어, 같은 시대가 도래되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맛없는 샤인은 시장에 내지 마십시오. 그게 여러분들이 살 길입니다. 어, 어쨌든 샤인머스켓 어, 잘해서 올해 돈 벌어보시기 바랍니다. 아, 진짜 바라는 마음이에요. 왜냐하면 농민들이 정말 고생해서, 어렵게 고생해서 이렇게 살았는데, 그 농민들이 다 땅 농협에 저당 잡혔잖아요. 농협에 저당 잡힌 땅 찾아와야 하잖아. 그죠? 그러려면 정말 어, 이만한 효자 상품이 없는데 잘해서 어, 농민들이 어, 좀 살 길을 좀 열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영광포도원에서 강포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